증산시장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리포터 서정욱입니다. 어, 요즘 정말 많은 분들께서 부동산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부동산, 제 뒤에 보시면은 증산시장을 대표하는 롯데부동산이 지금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 카메라 한번 비춰주시고요. 여기서 오늘 제가 경제 전문가분을 모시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증산시장에서 수십 년간 이 자리를 지키시면서 많은 분들께 보금자리를 소개해 주신 경제 전문가 우리 사장님 모셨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증산시장 한쪽 코너에서 롯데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률이라고 합니다. 공인중개사죠.
아, 네. 공인중개사 자타가 공인한 전문가십니다. 어, 사장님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금년도 들어서는 코로나십구 이후로, 어, 손님들 발걸음이 <laughs> 예, 별로 없다 보니까 좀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죠.
음, 아, 다들 코로나십구 때문에 너무 힘드신데 이 영상 보시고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코로나십구 극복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예, 화이팅!
<laughs> 어, 사장님 근데 요즘 뉴스 보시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부동산, 재테크 이쪽으로 관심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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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부동산이 이렇게 많이 관심을 받는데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문가 입장으로서.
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는 건 좋은데 그 관심의 이유가 사실은 부동산에 대한 어떤 뭐 정부의 정책도 관련돼 있고 또 그 이전에 이제 저금리 또 등으로 인해서 수익을 찾는 게 아마 어려워지다 보니까 부동산 쪽으로 많이 올리는 게, 몰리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왜냐하면 일반 금융상품, 뭐 펀드니 뭐 등등 주식이니 이런 거에 비해서 부동산 투자 수익이 수익률로 따졌을 때 내가 대략 봤을 때는 한 뭐 열 배에서 그러니까 금융상품 수익률의 열 배 내지 백 배 뭐 이렇게 에, 나오지 않나.
음,
그런 것들을 젊은 분들이 <laughs> 계산들을 해보시고 아마 이쪽으로 많이 몰리는 경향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하네요.
아, 역시 전문가는 생각하는 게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우리 사장님도 이제 오랫동안 부동산 쪽에서 업계에 몸담으시면서 혹시 그런 재밌는 일화라든지 좀 감동적인 그런 거 혹시 있을까요?
어, 뭐, <laughs> 우리가 안전하게 거래를 해줬고, 특히 이제 이쪽, 이 증산동 쪽은 수색 증산 뉴타운 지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저 뭐 원룸 이런 수요보다는 이쪽은 직접 재개발 투자 이런 분들이 많으셔서 한 삼, 사 년 전에 투자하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수익을 상당히 많이 거뒀거든요.
음. 음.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뭐 나중에라도 또 매매, 그러니까 매물을 내놓을 때 나를 다시 한번 찾아오겠다라든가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간혹가다 지나가다가 <laughs> 여기 뭐 증산시장에 있는 떡집에서 떡을 <laughs> 한 팩을 사다 주신다든가 <laughs> 음료수, 예, 음료수를 또 한 박스를 사오신다든가 하는 뭐 그런 정도죠.
음. 네네. 이사떡. 아.
이 동네야. 서민 동네니까. 예.
그래도 우리 사장님께서 그렇게 감동적, 감동을 받을 정도로 잘 해주셨으니까 기억하고 다시 찾아오시는 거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현재까지는 하여튼 제가 거래한 손님한테 피해를 입힌 건 없으니까. 예.
아, 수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피해를 입히지 않으시고 사랑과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고객들을 보듬어 주신 우리 사장님이셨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끝날 때까지 저희 증산시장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힘차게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을 증산시키는 증산시장, 지금까지 리포터 서정욱이었고요. 사장님, 우리 증산시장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크게 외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우리, 예, 우리 다 같이 힘냅시다. 파이팅! 예.
파이팅! 여러분, 증산시장으로 놀러오세요!